샬롬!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어요? 오늘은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배웠어요. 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오신다고 하셨으니 우리 예수님을 한번 기억하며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그렇다면 우리 사월 십팔일 홈키트를 준비해 주세요. 사월 이십오일 홈키트를 꺼내셨나요? 그러면 이렇게 클레이 상자와 오르골이 있을 거예요. 목사님은 이 클레이에 있는, 클레이 상자에 있는 것을 미리 꺼내 놓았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뺄게요. 이렇게 흰색, 검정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르골이 있는데 이 오르골 위에 예수님을 올릴 거기 때문에 미리 나사를 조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슉슉슉. 보이시나요? 쉬워요. 자, 오르골을, 예수님을 오르, 얹어 넣을 오르골을 딱 준비를 해서 옆에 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클레이로 동글동글 만들어 볼 텐데 우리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몸을 살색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살색을 여기서 섞어서 만들 텐데 먼저 가위로 예수님의 얼굴 또 팔을 할 양만큼 오려주세요. 그리고 노란색을 준비해 주시고 빨간색은 아주 조금만 있어도 돼요. 요 정도 크기의 비율로 섞으면 정말 살색이 되는지 목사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색을 놔두고 이제 예수님의 몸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예수님이 흰 옷을 입으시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만큼 할게요. 이 부분은 예수님의 팔을 만들 거예요. 예수님의 몸을 자, 예수님이 서 계서, 서 있으시는 모습을 만들 거예요. 우리 친구들 평소에 예수님을 많이 봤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서 계시는지 다 알고 있죠? 어때요? 목사님이 만들고 있는 모습이 예수님의 몸 같은가요? 됐어요. 이 정도면 예수님의 몸이 완성된 것 같아요. 옆에 놔두고요. 이제 예수님의 팔을 만들 거예요. 집에 이런 클레이 칼이 있으면 이걸로 자르셔도 되고 아까처럼 목사님처럼 가위가 더 편한 친구는 가위로 자르시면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아, 예수님을 상상하면서 만들면 손이 그 상상대로 같이 움직여져요. 그리고 아직 조금 어린 영유아부 친구들은 엄마와 아빠와 함께 만들어 보세요. 아직 클레이를 잘 만들 줄 모르는 작은 손을 가지고 있는 영아부, 영유아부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하세요. 엄마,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만들어주세요. 됐다. 팔 두 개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머리를 만들 건데요. 예수님이 옛날에 사람을 오셨을 때는 검은 머리보다는 갈색 머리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빨간색을 많이 하고 검정색을 조금만 섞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갈색이 나오는지 목사님 한번 또 섞어볼게요. 자, 정말 빨간색하고 검정색 조금하고 섞었더니 갈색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뭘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래요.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구름은 이 파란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은 너무 다양한 모양을 하게 되면 예수님의 올라가는 모습이 그곳에 잘 서지 못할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잘 서 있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지금 중요해요. 그렇다면 지금 목사님이 만들고 있는 동글동글한 모양은 어디에 맞추려고 하시는 걸까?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이미 알았을 텐데, 짠! 맞아요. 이 클레이 위에 예수님이 타고 가신 구름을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소리가 났어요. 예수님이 타고 올라가신 구름을 먼저 만들어 보았고요. 네. 그럼 이제 우리 예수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조금 붉은 얼굴이 됐죠. 그래서 목사님이 미리 이렇게 살색의 어, 클레이를 준비해 봤어요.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붉게 나왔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면 되냐면 빨간색을 더 조금만 넣으면 돼요. 몸통하고 예수님의 얼굴을 붙이니까 벌써 이것만으로도 예수님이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예수님의 머리를 이렇게 만두를 빚듯이 비, 빚으면 돼요. 그리고 예수님 머리 위에 쏙 얹고 여기서부터 미용실 놀이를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의 머리를 이렇게. 와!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점점점 만들어지고 있죠. 그 전에 우리 예수님을 상징하는 빨간색 띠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왜 예수님이 그려질 때마다 왜 빨간색 띠가 있을까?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실 때 흘리신 빨간 피를 우리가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와, 이제 아까 달려고 했던 팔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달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실 때 어떤 표정이었을까 생각하면서 우리 표정을 만들어 볼 텐데 클레이로 만들어도 되고요. 목사님은 오늘 이 싸인펜을 이용해서 표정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사랑하는 모습으로 제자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셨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눈썹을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웃고 계세요. 자, 그리고 예수님의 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수염 있으셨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굳지 않아서 잘 그려지지 않는데 다 굳은 다음에 하면은 더 잘 그려질 거예요. 예수님의 얼굴 완성! 그러면 우리 이제 예수님을 구름 위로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목사님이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친구들 이 방법대로 해도 되고요. 목사님은 미리 만들어 본 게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짠! 목사님이 시간을 많이 두고 만들 때는 노란색으로 꾸미기도 했고 어린 양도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한번 오르골을 돌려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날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꼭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지만 언제 올지는 우리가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기도하면서 간절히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